인생 야키토리집 토리아에즈 양재동 상류 메뉴. 오늘의 술 한라산. 오늘의 첫 짠 일열 직관. 소금, 후추, 시치미 세트, 기본 반찬 양배추, 양배추로 한병 포크스쿼드, 명란밥, 유부꿀, 타레소스, 단짠 소스와 소주의 궁합, 따봉, 짠. 허벅지 네기마 마무리. 안주 나왔으니 본격적 달리기 짠. 날개 일 안주 일 소주 짠. 순한 맛도 마셔보기 짠. 꼭 먹어야 하는 쯔꾸네 껍질 버섯 장어덮밥 야무진 그의 손. 오늘도 바쁜 현대인 짠. 녹진한 소스맛 다시 센거 박력 꿀꿀꿀 짠. 다음 메뉴 구워지는 중. 역시 센 게 좋네. 그래서 짠. 소세지는 오다리지. 염통 형제들 안주 때문에 소주 동반. 계란말이 구이 이게 진짜 존맛탱이. 채소도 야무지게 먹어주기. 희생 중이신 열빙 고마운 마음으로 짠. 추운 날엔 열빙어지 꽉 찬 알. 편승엽 아저씨가 부릅니다. 술잔을 부딪히며 찬 찬 찬. 고기 이불을 덮은 아스파라거스 짠. 명란구이 짠. 반찬 리필 탈탈탈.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짠 짠 짠.